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선정도서 공지 영상이에요. 함께 읽으며 성장하는 우기북덕방 독서모임. 이번 구정이 끝나고 이월 십오일부터 시작됩니다. 네 권의 책을 골랐습니다. 이번에도 정말 정말 강력한 라인업입니다. 과학, 자기계발, 동양철학, 서양문학, 다양한 분야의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도록 네 권을 뽑아왔는데요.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만 시간의 재발견 입니다. 저의 인생책 of 인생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책을 통해서 저는 아, 무엇이든 도전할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과 신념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요. 그 이후부터는 어떤 삶의 장애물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새로운 것에 도전할 때 뭔가 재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태생적으로 타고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의문을 가지고 있던 과거의 저는 이제 더 이상 없고요. 이 책을 읽고 난 이후에 저는 그 어떤 것을 배우든 자신감이 가득 찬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독서가로서, 작가로서의 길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었고요. 이번 기회에 제대로 우리 우구님들과 같이 읽어보면서 무언가를 배우는 것에 대한 자신감을 장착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책은 짜잔! 도덕경입니다. 동양 철학이죠. 이 노자의 도덕경 또한 제 인생책 중에 하나예요. 저는 이 노자의 사상을 배우면서 제 인생관을 정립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지금 또 제가 방향을 잃어버릴 때마다 다시 열어보는 책 중에 한 권입니다. 나온 지 이천 년이 넘었음에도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번역서와 해설서가 출간이 되고 있어요. 그만큼 이 책이 얼마나 대단한 책인지 진짜 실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동양철학이라는 게 조금은 어렵고 고리타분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저와 함께 읽고 생각을 하다 보면 조금 더 쉽고 재밌게 읽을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책은 맥베스입니다. 서양 문학 중에서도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셰익스피어죠. 우기북덕방에서 지난달에 일월에 진행했었던 책들 중에서도 셰익스피어의 우리가 햄릿을 먼저 읽었었는데요. 이번에는 또 이어서 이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 중에 맥베스를 선택해 봤어요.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에서 가장 화려하고 가장 잔인한 작품이라고 평가받는 책입니다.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야망이라는 것의 무서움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셰익스피어의 알곡 같은 명언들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책은요, 이기적 유전자입니다. 어, 세계적인 과학자 리처드 도킨스의 대표작이죠. 읽어본 사람은 없어도 제목을 모르는 사람은 없는 그 정도로 유명한 책인데요. 제 채널에서 예전에 코스모스라는 과학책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코스모스가 이 아주 아주 장대한 우주를 이렇게 탐구해보는 시간이었다면 이제는 이 생명 속에 있는 유전자에 대해서 탐구를 해보면서 우리 인간들, 그리고 인간뿐만 아니라 전체 생명에 대한 아주 귀한 통찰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제가 자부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책은 제가 원래 이 예전에 예전 판본입니다. 이 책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이 책으로 진행을 하려다가 이 판본이 달라지면서 이 페이지 수가 다르면 같이 몇 페이지 몇 페이지 이렇게 보는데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저도 <laughs> 새 책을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전 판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일부러 이 책을 사실 필요는 없고 어떤 판본을 가지고 계시든 같이 읽는데 무리가 없도록 잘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과학책이라는 게 아직 과학에 대한 전혀 관심이 없는 분들한테는 처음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산이라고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산을 한번 넘어보는 경험을 해보시면 그 다음부터 정말 과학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이 더욱더 커지고 배경 지식이 축적이 되면서 정말 그동안 보지 못하던 새로운 세계를 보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정말 확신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이 네 권의 책을 선정하면서요. 물론 어떤 방식의 독서든 독서라는 게 다 소중한 경험이겠지만 그래도 정말 자신의 삶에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독서를 하기 위해서는 저는 균형 있는 독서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편독에만 빠져서는 안 되는 거겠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책 중에 서재의 마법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 트랙으로 책을 선정하세요. 필요성과 중요성의 기준입니다. 필요성은 지금 현재 자신의 필요에 솔직한 책 선정입니다. 한편 중요성은 자신의 인생 전체를 보았을 때 지금 꼭 채워야 전체의 퍼즐이 채워지는 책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하나는 방법을 위한 책, 또 하나는 방향을 위한 책이라고 하죠. 라고 이 구절을 저는 너무 좋아하는 구절이라서 따로 기록을 해두고 자주 이렇게 보는 문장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이 네 권의 책을 선정할 때 아, 이 우기북덕방 독서 모임의 방향은 이 구절에서 이야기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 그 방향을 알려줄 수 있는 책들을 이 공간에서 한번 채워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달 동안 또 이 책들을 같이 읽으면서 우리 전체의 인생을 바라볼 때 어떤 한 퍼즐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정말 인생의 아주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책을 선정을 해봤고요. 우리 우구님들 함께 독서하면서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독서 모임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구독 버튼 옆에 가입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누르셔서 한 달 동안 참여하시는데 만 이천 원이에요. 가입을 하신 이후에 커뮤니티 메뉴에 오시면 함께 독서 모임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줌 화상회의를 통해서 같이 독서하는 시간도 있어요. 꼭 이 선정도서만 읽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오셔서 개인 공부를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미라클 모닝 아침 시간도 참여를 해보시면서 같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